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. 오늘은 앞에 보이시죠 여러분, 이 아이들이 지금 각자의 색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속살은 다 흰색이다. 공격수셰프 영상 최초로, 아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진짜 초간단입니다. 지금까지 했던 영상 중에 가장 진짜 역대급으로 다음에도 이런 영상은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초간단이에요. 오늘은 원재료 자체에 그냥 fully focus한다. 딴 거 필요 없다. 덧댈 필요도 없다. 덧대는 거에 대해서 좀 이따 이야기를 하긴 하겠지만 굳이 덧대지 않아도 요 아이, 제가 가장 좋아하는 초간단의 밸런스입니다. 하얀색의 아름다움 갑니다. 자, 오늘은 딴 거 없어요. 그냥 바로 시작하자마자 접시가 그냥 올라와야 됩니다. 왜? 그만큼 초간단이라는 거예요. 하얀색이 가지고 있는 그 아름다움을 최대한 상승시킨다. 그래서 오늘 우리 구단주분들이 많은 평가를 할 것 같아요. 아이, 공채 오늘 약간 요리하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요리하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야, 간단한데 진짜 아름다운데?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습니다. 오늘 이 평가는 제가 아니라 우리 구단주분들에게 맡겨놓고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참외 반 개만 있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죠, 초간단이라고. 벌써 안 써요. 그런 소스 필요 없어요. 안에 씨 제거 안 해. 그냥 이렇게 끝. 야, 그냥 색깔 딱 보니까 지금 완전히 꿀이다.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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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와, 미쳤습니다. 그리고 딸기 최대한 많이 버리는 거 없이. 제가 예전에 마늘도 얘기했지만 이 꼭지를 떼지 않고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만큼을 버리게 돼. 이거 버린 거야 지금. 비싼 돈 주고 딸기 사가지고 지금 10%를 버린 거예요. 10,000원 주고 딸기를 사서 지금 1,000원을 버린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. 마늘도 마찬가지예요. 마늘도 제가 꼭다리를 최대한 작게 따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왜? 그게 다 돈이라고. 이렇게 하면 끝에만 딱, 끝에만 잘라낼 수 있죠. 이렇게. 이거 봐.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른지. 다르죠. 돈을 버린 거예요. 왜 얘 때문에 거슬리니까 이 끝에 있는 지금 요 이파리에 맞춰가지고 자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딸기는 그냥 반만 자른다. 왜냐면 얘가 안에가 더 흰색이라서 안에가 진짜 속살이 섹시해. 이거 봐. 야, 그러면서도 은은하게 밖에 약간 핑크색 살짝 보일랑 말랑한 이 느낌. 이 느낌이 오늘 요리의 포인트예요. 포인트. 이게 원재료를 존중하다 보면 맛은 다 나왔어요. 자, 얘도 흰색이잖아요. 이렇게 오늘의 요리가 벌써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바로 접시에 올린다. 이렇게. 그리고 사이에 빈 공간에 딸기도 올린다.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. Elevation. 높낮이가 있어야 음식이 훨씬 더 아름답다. 하나는 참외 위에 올려 이렇게. 그럼 훨씬 더 음식이 입체감 있게 변합니다. 이렇게 참외랑 뽀뽀하는 거야.
딱 이렇게. 벌써 아름답죠? 뭔가 한 게 없는데 지금 아름다워. 나는 진짜 와, 그냥 그 단순한 요리의 딱 패턴을 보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. 얘는 냉동 부라타입니다. 미리 냉장고에 해동시켜 놓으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상태로. 얘는 보통 4피스로 잘라도 되고 6피스로 잘라도 되는데 4피스로 자르는 게 가장 좀 편해요. 반 자르고 반 자르면 되니까. 보세요. 반. 왜냐면 이게 뿍 튀어나와요. 그 다음 또 반. 이렇게 반 해서 진짜 화이트의 끝판왕 사이에 부라타를 이렇게 올린다. 크리미한 부라타를 이렇게 칼 면을 사용해가지고 최대한 부라타를 버리는 부분이 없게끔 바닥에 싹 긁으세요. 이렇게. 이야, 아름답지 않아? 이 원재료가 다 했다. 이제 덧대야 되는데 여기에 덧대야 될 거는 또 그냥 기본적인 원재료예요. 뭐다? 그냥 올리브오일. 자연스럽게 올리브오일을, 좋은 올리브오일, 향긋한 올리브오일 뿌려야 되는데 바닥에도 이렇게 자 뿌리고, 그리고 또 하얀색은 하얀색 식초, 하얀색 식초 한 스푼 정도 올리브오일 옆에 살짝 스쳐 지나가게. 왜냐면 나중에 이게 바닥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자연스럽게 섞이진 않았지만 드레싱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식초와 올리브오일이. 그 다음 뭐다 마지막? 결정 있는 소금을 뿌려야 돼. 그래야 딱 씹었을 때 얘네가 갖고 있는 향과 단맛을 훨씬 더 극대화시켜준다. 여기 치즈도 뿌리고 딸기에도 전체적으로 약간 세심하게 요 식재료 하나에 두세 피스 정도씩 이렇게 올라가게. 이게 또 눈에 보이는 사람은 보여요. 이 소금을 어떤 사람은 그냥 대충 보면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뿌렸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소금이 딱 올라가는 순간 이 원재료의 맛이 훨씬 더 급상승한다. 여러분 끝났어요. <laughs> 날먹 아니에요.
불량이시네.
왜냐면 이걸 먹으면서 내가 어떻게 또 베리에이션을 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깜짝 놀라셨다고요? 깜짝 놀랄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이렇게 간단한데 밸런스가 완벽하다는 거를 머릿속에 각인시켜야 됩니다. 지금 제 옆에 아름다운 <laughs> 꽃이 와 있죠. 얘로도 너무 훌륭하지만 아유 또 그러면 덧대면 뭐가 좀 더 이렇게 화려하고 더 이쁠 수 있어. 그러면 한번 덧대볼게요. 꽃도 흰색으로. 얘가 지금 노란 꽃도 있고 여기 루꼴라 꽃도 있고 하얀색 꽃이 있는데 이 하얀색 꽃은 배추꽃입니다. 배추꽃. 되게 시원한 맛이 나서 어떤 요리를 할 때 방해하지 않아요. 얘는 배추의 달큰하면서 은은한 그 시원함, 그게 매력적이라서 이렇게 배추꽃. 아, 오늘 약간 좀 뭔가 아유 그래 약간 좀 소중한 지인들 왔어 그러면 이렇게 덧대는 거예요. 그리고 뭐 바질 같은 거 있으면 뭐 당연히 뭐 부라타치즈 같은 거 바질 잘 어울리니까 이 바질 좀 미니 같은 거 베이비 같은 거 이렇게 똑 따세요. 그럼 이렇게 똑 따. 이렇게.
집에 바질을 키우시는 분이 있을까요?
아우 바질 생각보다 많이 키워. 내가 볼 때 우리 구단주분들이면 바질 다 키울걸? 그러지 않을까? 안 키우나? 바질은 키우기 되게 쉬운데?
아, 이거 직접 집에서 키우시는 바질이에요?
이렇게. 아니, 왜냐면 특히 요리할 때 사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금방 숨이 죽어요. 근데 이렇게 요거 1,000원, 2,000원밖에 안 해. 이렇게 사가지고 2, 3일에 한 번씩 물 조금 조금씩 주고 이렇게 되게 파릇파릇하잖아요. 빳빳하잖아요. 스프레이로 싹싹싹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우리 난처럼 하나하나씩 이렇게 매일 닦아주면 닦으면서 향이 어떤 그 향수보다 아름답고, 특히 손님들이 이제 이렇게 부라타치즈 오더했을 때 바로바로 따가지고 이렇게 올려주면 요리 자체가 달라요. 왜냐면 바질이 살아있잖아. 냉장고에 있는 거 살아있지 않아요. 바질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약간 뭐 이렇게 막 저세상 가려고 이렇게 말랑 이렇게 바로 딴 것처럼 향이 있겠어요? 당연히 약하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배추꽃도 올려보고, 요거는 이제 신경 쓴 버전입니다. 예를 들면 이제 사귄 지 얼마 안 된 여자친구한테 뭐 만들어줬어. 그럼 약간 이렇게 해. 이렇게 바질 같은 거 이렇게 얹어. 그러면 뭔가 또 화사하게 진짜 봄 같죠. 이렇게 이 허브만 올렸을 뿐인데 요리가 180도 바뀌었다. 썸네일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요리는 한 입 먹기 전에 미리 제발 부탁인데 와인 한 잔 따라두고 시작하세요. 왜냐면 얘는 샴페인이나 진짜 향긋한 화이트 와인 한 잔 옆에 없으면 요거는 인생을 논하지 마라. 진짜 음식과 이 와인 한 잔이 얼마나 이 행복을 주는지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디시입니다. 왜냐면 그만큼 심플하고 향이 극대화돼 있어요. 저는 이 요리가 샴페인과 굉장히 닮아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향을 맡고 참외와 부라타와 딸기를 스푼으로 떠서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 입에 뭐가 담겨 있냐? 모든 것들이 지금 다 담겨 있으니까. 제가 사실 상상하고 있는 정말 심플하지만 맛있는 모든 조합이 이 한 스푼 안에 가득 담겨 있다. 그리고 바닥에 스푼을 올리브오일하고 식초를 살짝 찍으세요. 이렇게 바닥에 찍으면 뭔가 야, 뭐 이게 바닥에 찍으면 뭐 위에다 올려야지. 이 바닥에 묻은 올리브오일과 식초의 맛이 이 밑에 혀에 느껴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돌려. 와, 이 맛을 뭐 어떻게 뭐 진짜 전달해주고 싶은데 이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. 이게 원재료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그냥 소금만 덧댔을 뿐인데 참외가 더 향긋하고 더 달게 느껴지고, 소금만 덧댔을 뿐인데 부라타 치즈가 더 고소하게 느껴지고, 소금만 덧댔을 뿐인데 딸기가 더 향긋하고 산미가 퍽쳐. 이거는 이 원재료의 이 캐릭터를 알고 있으면 당연히 머릿속으로 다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정립이 되는데, 안 드셔본 분들은 그래서 꼭 한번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 맛있는 샴페인을 딱 먹는 순간 입속에서 딱 진짜 또 얘가 이 향긋함과 달콤함과 이 크리미함을 더 진하게 느끼고 싶다. 샴페인이 한번 탄산이 싹 씻어준 다음에 빈티지에서 오는 이 샴페인의 이 뒤에 막 이 빵 굽는 향, 발효의 향, 이런 것들이 싹 스쳐 지나가면서 모든 것들이 별거 아닌 것처럼 되게 심플하게 공들이지 않고 만든 요리가 이렇게 훌륭한 요리가 될 수 있다는 게 마리아주입니다, 여러분. 마리아주.
이런 걸 마리아주라고 얘기합니다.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지금 방금 전에 갓 딴 이 바질, 배추꽃 보기만 해도 아름답습니다. 보기만 해도 진짜 뭔가 UFO 위에 아니면 구름 위에 손오공이 군둔 타고 가는 거잖아. 그냥 보기만 해도 아름답다. 아작하게 지금 소금이 하나 확 씹혔는데 갑자기 짠맛이 싹 돌면서 참외 향이 뻥 터졌어. 이거를 우리는 일상적으로는 못 느껴요. 왜? 굉장히 많은 이 다양한 식재료를 같이 씹기 때문에. 어느 한 번은 이렇게 심플하지만 이 식재료 하나하나의 맛을 좀 집중해 가면서 음식을 씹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여러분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셰프.